네, 이번에 제가 또 성탄 총동원 콘서트를 열게 되었는데요. 일단 박수! 우! 네, 정말 많은 우리 우총들이 또 크리스마스 성탄 총동원에 또 많이 와주시게 됐는데요. 그래서 제가 우리 감사한 우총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따라다단 따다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직접 방석을 준비를 했는데요. 크리스마스니까 또 크리스마스에 제일 잘 어울리는 초록 색깔로 이렇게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행복한 성탄절 되세요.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또 이거는 왜 썼냐면 외국 팬분들이 조금 더 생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특별히 영어로 메리 크리스마스 적었습니다. 이 방석이 재질이 이제 벨벳으로 하고 싶었는데 작년이랑 또 똑같은 재질로 해야 세트로 이렇게 맞춰질 것 같아서 이번에도 이 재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혹시나 벨벳 재질을 또 원하시는 우총들이 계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